근데 왜 구름이 멈춰있어요? 어허. 근데 구름은 원래 멈춰있잖아. 느리게 움직이는 건가? <laughs> 구름은 아, 근데 천천히 움직이잖아. 그럼 맞잖아. 근데 근데 <laughs> 근데 천천히 <laughs> 움직이는 거잖아요. 맞지? 왜냐면 내가 하늘에 봤을 때는 안 움직이던데? 어, 뭐 있었던 거같아요. 나 개빠른 구름 못 봤는데? 뭔 소리야? 어? 구름이 움직여요? 이렇게 움직인다고요? 이렇게? 이렇게 움직인다고요? 진짜로? 이 정도 속도로 움직인다고? 아, 이거 거짓말이죠? 아, 참, 저 놀리는 거죠? 구, 구름이 움직이나요? 이렇게, 이거 말한 거요?
나가서 아무 구름 붙잡고 달리기 한판 하고 와라.
근데 이건 배속한 거잖아. 구름이 움직이는 거 알아요. 그러니까 구름이 움직이는 거 알아. 그러니까 근데 그러니까 빠르게 움직이는 나는 그러니까 나는 완전 막 초당 진짜 느리게 움직이는 줄 알았지. 그러니까 막 일 밀리미터씩 이렇게 움직이는 줄 알았지. 아니 그냥 <laughs> 진짜 죽여줄까? <laughs> 아, 죄송해요. 아 몰라 모르겠어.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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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 구름은 구름은 예뻐요. 안녕, 맞다네.